죽이 잘 맞네.
언니, 여기 언니가 써요. 어? 어, 그래. 하, 난 나갈 준비나 해야겠다.
저희 서희 씨 들어가도 되나요?
네.
침대 얘기 들었죠?
아, 네.
<laughs> 이제부터 서희 씨 침대니까 편하게 쓰시면 됩니다.
네, 감사해요.
<laughs> 아, 근데 아름 씨는 어디 있어요?
아까 산책 나간다고 한 것 같은데.
산책이요? 아, 같이 장 보러 가려고 그랬는데. 그럼 쉬세요. 어? 아름 씨!
어, 오빠.
여기서 뭐해요?
아무것도 아니에요. 그냥 산책하고 있었어요.
에이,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닌 것 같은데.
오빠, 제가 한 가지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.
두 개 물어봐도 돼요?
음, 오빠는 하고 싶은 거랑 잘하는 거 둘 중에 뭐 하면서 살고 싶어요?
음, 둘 다.
둘 다 어떻게 해요?
그냥 하면 되지 않나? 아름 씨는 잘하는 거랑 하고 싶은 게 뭔데요?
음, 전 잘하는 건 공부인데 하고 싶은 건 작곡이에요.
작곡 공부를 하면 되지 않나?
근데 대학교는 또 졸업을 해야 되니까 작곡 공부할 시간이 없어요.
휴학하면 되지 않나? 아, 모르겠다. 아, 얼른 들어가요. 배고프다.
근데 오빠 말 편하게 해요.
아, 그럴까?
<laughs> 근데 아이스크림 하나밖에 없어요?
어떡하지? 진짜 가야 되나?
시간. 네, 그럼 수고.
네, 오빠 고마워요. 어? 언니 짐 싸고 있었네요? 제가 좀 도와드리...
아니, 내가 할 수 있어.
아, 네.
어, 어 깜짝이야.
오빠, 뭔 생각해?
어? 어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어, 뭐, 뭐 할까?
바람 쐬자며.
아, 맞다, 맞다. 바, 바람 쐬러 가자.
그래.
밥 먹었어?
점심? 먹었지.
아, 그치. 아, 지금이 저녁 시간이지 점심 시간 아니지. 그치, 그치?
오늘 왜 이렇게 덥지?
더, 더워? 자, 잠깐만. 짜잔. 선풍기.
오, 대박. 센스 보소.
어? 왜, 왜 안 나오지?
그럼 그렇지.
아닌데. 분명히 충전했는데.
됐어. 괜찮아.
미안해.
어, 운동기구다. 저거 한번 해볼래? 근데 오빠, 운동 잘해?
운동? 당연하지. 뭐 말만 해. 어? 뭐 보고 싶어? 저거? 저거? 뭐 이거?
저거.
아, 저거? 아, 보여줄게. 어? 잘 봐.
에이, 뭐야. 잘하는 줄 알았네.
아, 야, 이거 우리 동네랑 좀 다르네. 어? 내가 우리 동네 가서 보여줄게. 우리 동네 거 이 기계가 이상하네. 어? 기계 이상해.
아니야, 됐어. 걷자.
아, 같이 가.
<laughs> 와, 대박. 와, 진짜 재밌다, 그죠?
네.
<clears throat> 아, 맞다. 내일 일본 여행 간다고 하지 않았어요?
네? 네.
근데 어디로 가요?
오키나와요.
혹시 실례가 안 되면 제가 조언 좀 해드려도 될까요? 제가 여행 좀 많이 다녀봐서 알거든요.
아니요, 괜찮아요.
일단 일본은 기본적으로 한국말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고, 뭐 제가 오키나와를 가보지는 않았지만 아마 지금쯤 가면 좀 많이 더울 거예요. <laughs> 아, 저도 꼭 가보고 싶긴 한데 거기 바다가 또 끝내주거든요. 아, 거기 음식이 와.
근데요,
네.
제가 일본 여행 간다고 한 거 사실은 거...
밥 먹자!
밥 먹을까?
좋지? 나도 이제 다 나왔으니까 저녁 맛있는 거 먹자.
짠. 와, 진짜 선선하니 너무 좋다.
그러게. 바람도 불고.
예민아, 너 쉐어하우스 하는 거 어때? 원래 너한텐 집이잖아.
내 집일 때랑은 다르지. 남들이랑 같이 사니까 불편한 것도 많고.
뭐가 불편한데?
화장실 쓰는 것도 그렇고, 자는 것도 그렇고, 사람들 눈치 봐야 되는 것도 그렇고, 밥 먹는 것도 그렇고.
근데 좋은 것도 있는 것 같아.
그게 뭔데?
집이 북적북적해서 외롭지 않은 거?
너 많이 외로웠구나.
그걸 말이라고 해? 혼자 외국 가면 처음만 재밌지. 조금만 지나면 진짜 외로워져. 엄마 아빠 보고 싶지. 하다못해 오빠까지 보고 싶다니까. 나 사춘기 때도 외국에서 혼자 보냈거든. 그때 진짜 힘들었었는데.
그랬구나.
오빠는?
나? 나는 그냥 다 좋아.
뭐야.
짠할까? 짠.
아, 출출해. 뭐 먹을 거 없나? 오케이. 어, 누나. 어, 웬일이야?
세상을 뒤집어 찾으려 해. 오직 너로 완결된 이야기를. 모든 걸 잃어도 난 너 하나면 돼.
작업 중이었구나.
어. 근데 무슨 일이야?
그 아름이가 작곡에 관심이 좀 있나 봐.
아름이가? 작곡을?
응. 난 잘 모르니까 너가 가서 얘기 좀 해봐.
그래, 알겠어.
아, 내일 아침 스크램블 에그.
오, 좋은데. 근데 형도 나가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.
오, 좋은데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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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야지.